안녕하세요. 마일리와 아이들입니다. <laughs> 자, 이번 시간은 힙합 동작 4가지로 In Da Club에 맞춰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 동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인데요. 자, 스텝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린 다음에 다리를 오른 다리부터 동시에 무릎을 같이 구부리면서 다운을 해주실 거예요. 준비, 둘, 시작. 오른발, 왼발, 두 번, 왼발, 오른발, 두 번. 이때 무게중심을 오른쪽, 왼쪽으로 계속 이동을 해주시면서 상체도 같이 다운을 해주실 거예요. 이때 손을 자, 가볍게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오른쪽, 왼쪽, 두 번. 왼쪽, 오른쪽. 자, 이때 어깨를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치듯이 이렇게 힘차게 해서 다운 느낌으로, 예. 그래서 오른쪽 좀 맞추라고, <laughs> 맞추세요. 맞추라고. 둘, 시작. 천천히. 1, 2, 3, 4, 5, 6, 7, 8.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시작. 두 번씩, 한 번, 한 번. 자, 이번엔 두 번씩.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자, 첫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두 번째 동작 보실까요? 자, 두 번째 동작인데요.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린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서 자, 앞꿈치를 이렇게 아웃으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들지 말고 살짝만 들어서 이렇게 아웃, 아웃으로 동시에 같이 해주시면서 이때 무게중심을 오른쪽, 왼쪽 두 번. 자, 왼쪽, 오른쪽 두 번. 이때 무게중심이 계속 이렇게 가죠. 같이 가고 두 번씩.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툭 떨어뜨려 보세요. 이렇게 그냥 툭 힘을 빼면서 툭. 그래서 몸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크게 크게 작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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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크게 이렇게 한 번씩, 그 다음 두 번 해주고 또 두 번씩.
8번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동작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옆으로. 자, 5, 6, 5, 6, 시작. 1, 2. 오케이. 자, 여러분 두 번째 괜찮나요? 그러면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후. 오케이. 자, 여러분 이게 세 번째 동작인데요. 자, 약간 복잡한 것 같지만 자세히 한번 보세요. 그래서 오른쪽부터 이렇게 몸 방향을 틀어주신 다음에 왼발로 갈 거예요. 천천히 해볼게요. 왼발부터 같이 무릎 같이 down, 다시 일어났다가 down, up, down, up, down, 스톱. 여기에서 다시 내렸다가 다시 한번 오른발부터 왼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발 down, 왼발 down, 오른발 down, 왼발 down. 다시 놓고 다시 왼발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한 번 더 하는 거야. 하나, 둘. 이때 상체도 같이 다운을 하겠죠. 다시 한번 5, 6, 왼발부터 둘, 상체도 같이 down. 천천히 할게요. 오른발 다시 오른발 상체도 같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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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상체도 같이 이렇게 힘을 훅 빼주면서 툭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가볍게 반대발 반대손으로 자, 올린다고 생각하고 나온 발에 반대발 반대손. 자, 왼발부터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고 둘, 셋, 넷. 한 번 더 하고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이거를 느낌을 넣어서 자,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5, 6, 오른쪽 왼발. 오케이. 자, 여러분 세 번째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Go!
자, 네 번째 동작이었는데요. 이 동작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다리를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 다리만 살짝 들을 거예요. 이때 뭐 반대 다리를 들어 이렇게 빡 피는 건 아니고 그냥 오른쪽 다리만 살짝 들어서 자, 내리면서 다운을 하면서 앞꿈치만 나가는 거예요. 왼발은 고정시켜 놓고 다시 N, 이게 N박자 내리면서 one, 앞꿈치. 그 다음에 이게 다시 그대로 들어오면서 동시에 왼발을 올려주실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내리면서 아웃. 다시 들어오면서 N박자. N, 1, N, 2, N, 3, N, 4, N, 5, N. Down 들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나갔다 들어오고 구부리면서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up. 그대로 up, down, up, down, up. 그래야 up down 느낌이 계속 생기겠죠? 이때 자, 한 번 한 번 두 번으로 갈게요. 한 번, down, up. 이제 두 번. 연달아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렇지. Down, up, down, up. 이제 왼쪽 두 번. 그렇죠. 이때 손을 가볍게 이렇게 당기듯이 자, 나가고 손하고 다리랑 반대로. 그렇죠. 손은 자, 오른쪽으로 당겼다가 왼쪽 그대로 두 번, 한 번 더. One, two, eight. 자, 상체는 그대로 계속 다운을 해주시면 돼요. 다리랑 똑같이 두 번씩 갈까요? 예, 두 번, 두 번, down, down. 계속 up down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완성된 동작 느낌 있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네, 5, 6, 시작! 자, 몸에 힘 빼고. 네, 여러분 여기까지 총 4동작을 배워봤는데요. 다소 길 수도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마일리 믿으시죠? 제가 또 다음번에 재밌는 동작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래 안 그래? 그쵸? 그래 안 그래? 자, <laughs> 안녕! 화이팅! 안녕!